그러니까 4, 5살 때 내가 키가 안 큰다는 거 알았고, 기차에서 키가 90cm도 안 되는 난쟁이를 만났습니다. 저는 이제 로컬들한테 유명한 야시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처음 보다, 처음 봐.
哎，你像中国人嘛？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운남성 쿤밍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은 여기 쿤밍 근처에 성인 평균 키가 120cm밖에 안 되는 소인국 마을이 있다고 해서 그 마을에 갔다 오려고 하고요. 이제 인터넷에서 그 마을 사람들은 왜 이렇게 키가 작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엄청 많은 정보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정보들이 전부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서 뭐가 사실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어떤 글에서는 그 마을에 있는 우물 식수가 문제가 돼서 키가 안 컸다고 하는데, 사실 물 하나 때문에 이렇게 키가 안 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본 것 중에 하나는 소인국 관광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중국 전국에 있는 난쟁이들을 이제 한 마을로 다 불러들여서 소인국 마을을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이거 이외에도 뭐 이런저런 추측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가 맞는 말인지는 아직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가서 기회가 된다면은 그분들한테 여쭤봐서 어떻게 이렇게 마을이 생겼는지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일단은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간이 많이 지체돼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10,000원 초반대? 오, 바로 잡히네. 기사님한테 마을에 대한 정보도 한번 물어봐야겠다. 你好，1367。嗯，到那儿要多久呀？
一个小时。
一个小时。
对，
师傅，你去过小人国吗？
嗯，去过。
去过啊。
对，
你知道那里的人为什么那么小吗？
我是从各地，就是那些矮人嘛，从各地请过来的。
啊啊，全国的矮人都过来的是吧？
对，
啊，不是原来那么小是吧？
嗯，不是不是。
啊啊啊！ 오케이, 도착. 사람이 엄청 많구나. 무슨 테마파크처럼 이렇게 성 있고. 你好，一个人。
120，这几个项目不含，可以玩。
嗯。啊啊，好的，在里面也可以买是吧？啊，好好，谢谢。
8点了，7点了哇。
티켓은 120위안입니다. 你好，谢谢。 애기들이 좋아하겠네, 이런 데는. 이런 나비들. 확실히 애기들이 많다. 야, 장난 아니다. 근데 이게 진짜 하나하나 다 박제한 건데. 와, 징그러워. 다 진짜야. 이것도 나비야? 아, 나비 날개로 만들었어. 날개만 떼가지고. 이 전부 다 나비 날개입니다. 여기도.
기차에서 키가 90cm도 안 되는 난쟁이를 만났습니다. 그의 이야기, 나의 인생을 뒤바꿨습니다. 그러니까 4, 5살 때 내가 키가 안 큰다는 걸 알았고, 어머니는 슬퍼했고, 무시당했고, 왕따당했고, 길거리를 배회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막 힘들게 살아왔다, 이런 내용들이 쭉 있고, 그래서 결국에 이 소인국, 우리가 이제 난쟁이들의 존엄성을 보장해주고 좀 잘 살아갈 수 있게 해줬다, 뭐 이런 얘기네요.
20 分，下午14点20分，下午 15 点 30 分 和下午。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난쟁이 분들이 다 모이셨다고 합니다.
尊敬的游客，欢迎来到小人国。今天我们在表演广场有3场演。
아, 여기가 공연장인가 보다. 3시 50분 공연인데 1시간 20분 남았네. 뭐 좀 먹자 일단. 你好，来一份炒河粉。
河粉没有了，这个。
没有了。
对。
哦，那黑椒牛肉炒饭吧。
在这吃还是打包？
在这里吃。
啊，26。
嗯，好。
哪里有位置哪里坐，这里不分位置。
啊好。你好，你好。 <laughs> 你好。几岁了？4岁。4岁。
我有5岁。
5岁。哦，你好，你好。
但是我妹妹她有3岁。
<laughs> 3岁，5岁。 <laughs> 여기 자체가 약간 애기들 놀러 오는 그런 것 같아요. 나 빼고 전부 다 애기들 데려온 엄마 아빠들. 여기 안에 보시면 앉아 계시네 다. 아, 너무 덥다. 공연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 이것저것 돌아보려 했는데 너무 더워요. 여기 앉아 있다가 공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공연이 메인인 것 같으니까.
来，再来一个。欢迎各位贵宾踏入我们神秘还有迷人的小人国。
아, 진짜 퀸이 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실패했어. 아이고. 야, 풍선 부는 거야?
이게 된다고? 건변.
热烈的掌声欢迎我们的野猪骑士。
오, 메시지, 메시지.
这就是连狮子、老虎都惧怕的，凶猛无比。掌声再次响起来！哇，真是太……完成了一次惊心动魄的冒险之旅。
저게 되네. 끝인가?
来吧，观众席的大朋友小朋友们。
네, 어쨌든 이렇게 소인국 마을인 줄 알았던 소인국 테마파크 다 둘러봤고요. 저는 이제 여기 현지 분들이랑 좀 얘기 좀 나눠보고 또 같이 교류도 해보고 싶었는데 그런 분위기 전혀 아니고 그냥 완전한 관광지입니다. 이분들도 여기 사시는 게 아니라 여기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에요. 마을이 아니고 그냥 테마파크입니다. 테마파크. 그래서 그냥 분위기 자체는 이제 애기들이 있는 가족들이 이제 같이 오기 좋은 그런 곳 같습니다. 어쨌든 일단은 쿤밍 시내로 다시 돌아간 다음에 쿤밍 여행 조금 이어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가지?
这个15块钱一个人。
啊，什么时候出发呀？发车呀？
5点半，5点半出发个呀。
5点半。
嗯，快了，还有半个多小时。你要到哪里啊？
火车站。
火车站。
嗯。
个平人嘛，我们的网约车。
啊，这个多少钱？
啊，平的人的话60块。
一个人60。
不是一个人，你两个人也是收你60，只要拼的对就60块钱。
哦，就60。
对，两个人也是60。
哦，那就走吗？
你等一会儿嘛，我拼两个人再走嘛，60块钱我拉你过去，我要亏本的嘛。
啊啊，明白明白明白。
啊，走嘛走嘛，我拉着你们走了，我绕一点吧，绕一点。
走吗？
走。
숙소 바로 근처에 쿤밍에서 가장 큰 야시장이 있다고 해서 그 야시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전기 오토바이. 야, 이거 라이터로 지져놨네. 악질이다, 악질이야. 바코드가 있어야 탈 수 있는데. 용핑로에서 우회전. 알아보니까 쿤밍에 야시장이 엄청 많은데 저는 이제 로컬들한테 유명한 야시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거 타고 가면 한 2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 좋다. 20분 타는데 2.5위안이네. 겁나 싸다.
일로 들어가야 시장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아마. 那边是什么呀？里面？
里面修路也是个夜市，它里面烂，在修马路，它打路打烂了，所以把它封着了。
啊，也是个夜市。啊，哦，
因为挖烂了怕人走进去，万一摔了，什么出事了，所以他把门跟个铁门拴着了。
啊，啊，好，谢谢。 야, 줄 서서 가는 야시장 처음이네. 뭐야? 왜 줄 선 거야? 사람 별로 없는데? 와, 왜 이렇게 싸? 这12个20元，
不是，这边是20块钱12个的，然后这边是1块钱一个的。
1块钱一个，这么便宜。
对，
有啤酒吗？
啤酒，我们家没卖啤酒，但是超市
嗯，啊，那边有超市啊，那就这个20个吧。
行，好，在这里吃是吧？
嗯，我去买啤酒。啊啊，对对，在这边吃。哦，大理，怎么卖？ 와, 3위안밖에 안 해. 500에서 600원? 와, 첫 집에 바로 앉아버리네.
换一个美女，各种调味料出来吃啊！
와, 谢谢. 22위안. 맥주 3위안. 한국 돈으로 하면 그래도 한 4,000에서 5,000원? 미쳤다, 물가. 굴이 그렇게 작지도 않아. 와, 굴도 좋아하고 마늘도 좋아하는데 굴 위에다가 마늘을 얹어서 파네. 너무 맛있다. 규모가 생각보다 작은데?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 아니, 여기 더 번화한 곳이 있었네. 카메라를 올려볼까? 你好，麻烦问一下，那边怎么过去啊？那边啊，谢谢。 와, 훨씬 크다 여기가. 와, 이거 뭐야? 샤인머스켓? 가짜 같은데?
这边13，这边15一公斤。
와, 사이즈 뭐야? 这么大。哇，这怎么卖啊？
80一斤，8块两，所有一个价冰冰。要哪个？
这个，够了。
价格都一样的。
这一只，
来，这个不一样，这个还有那个最大的螺，价格不一样，其他都一个价。
这一只多少钱？
几十块。
啊？
几十块钱。
几十块钱？啊，可以。
要一只是不是？要哪一只？
我
这个是生的还是熟的？
其他呢？
这个皮皮虾。
其他的不要。
这是熟的还是生的呀？你好了吗？90，136。啊？这是熟的还是生的？啊？生的。
啊，是生的。
好吃的很。
이 사이즈는 못 참지. 근데 생이라는 게 좀 믿기지 않는데? 조개살인데 이것도 생 같아요. 이거 먹어도 되겠지? 맛있다. 이거 무슨 조개지? 고수 딱 얹어가지고. <laughs> 拍视频，好吃。이 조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뭔지 모르겠네. 아, 쏙 사이즈 미쳤습니다. 처음 보다, 처음 봐. 와, 씨. 이 가시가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데. 어떻게 먹는 거지? 老板，这怎么吃啊？怎么吃啊？
中间打开了吗？
打开了吗？
啊，中间。
啊。
看到没？
啊，OK。
拿着我帮你往把头这里去开，把这个剪开，你就好。
这头也吃的吗？
可以吃的。
可以吃。
微信收款50元。
와, 이거 익혀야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살. 게장 같은 느낌인가? 맛있진 않다. 소스 찍어가지고. 탱글거리는 게 없고 완전 물렁물렁거려요. 콧물 식감. 새우 비슷할 줄 알았는데 완전 다르네. 老板，这没有虫吗？虫？
没有虫，里面没得。
这是云南菜吗？
啊？
这是云南菜吗？
不是哪边来这个地理要说啊，对，没我在这买。
不知道是吧？<laughs> 嗯，
你是哪里人？
韩国的，
安徽、安东。
韩国，我不是中国的，
哦哦，哎，你像中国人嘛？
外国人。
妈，
嘿，我像中国人。
像中国人。
<laughs> 之前留过学。
哦，留学哦。
嗯，
我是四川，我是成都的。
重庆的啊，
啊，我是哪边的人？
重庆的，啊，辣，
辣。
哇，太棒了！啊，好辣
来吧，喝点饮料吧。
啊！근데 이거 회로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 뭐 조개도 회고 쏙도 회라서 먹고 병원 가지 뭐. 맛있는데 어떡해. 여기 앉아서 사람 구경하는 것도 재밌다. 와, 앞으로 갈 수가 없네. 와, 뭘 구경할 수가 없는 상태야. 와, 진짜 크다 여기야 시장. 와, 요, 아, 생과일 주스 100%네. 这怎么卖啊？都一样。有没有冰的？橙汁冰的。啊，谢谢。 오, 시원해 시원해. 아, 맥주 마셔야 되는데 이것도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와, 여기 미쳤다 진짜. 중국에서 나름 야시장을 많이 와봤는데 여기가 역대급이다, 역대급. 진짜 압도적인 1등. 곱창을 엄청 많이 파네. 这怎么卖啊？啊，要辣要辣，要要要。 맛있으려나? 소곱창인데 소곱창? 와, 미쳤네. 이거는 약간 평범한 맛. 한국에서 먹는 소곱창 특유의 그 고소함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마라 향신료에 덮여가지고 나쁘진 않다. 아, 진짜 배부르다. 아, 이제 진짜 아무것도 못 먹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소인국 테마파크랑 그리고 슈앙치아오 야시장 이렇게 두 군데 잘 돌아봤고요. 소인국 테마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마파크보다는 마을 느낌이 강할 줄 알고 기대를 했었는데 마을보다는 완전히 진짜로 테마파크, 완전히 관광화된 테마파크라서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슈앙치아오 야시장 같은 경우는 제가 중국에서 꽤나 야시장을 많이 다녀봤는데 제가 가본 야시장 중에 최고였습니다. 영상 보시고 쿤밍 오시는 분 계시면은 여기 야시장 꼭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